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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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이 오늘 어디 가냐면은 이 사람 가보고 없으면은 뭐 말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? 따라오세요.
시작부터 예감이 좋지 않습니다.
네, 거의 다 왔습니다. 예, 산책로에 도착했습니다.
아, 출발. 인문과 뒤쪽에 소담한 산책로가 있어요. 따라오시겠어요? 공부하시다가 잠깐 이제 좀 머리 좀 복잡하다 하실 때 걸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산이 있다 보니까 이런 골짜기까지
물이 없는데요.
네, 다 말랐네요. 경사가 많이 험난하네요. 제가 오늘 의상 선택을 잘못했습니다. 겨드랑이에 땀이 차는데
제가 다리가 다쳐가지고.
지금 뭐 하는, 아, 지팡이 바로 그냥 자연에서 수집하시네요. 저럴 바에 그냥 버리고 가는 게 나을 텐데.
그러니까 이 삼각대를 지팡이로 쓰면은 당연히 또 혼나겠죠. 그러면은 이제 다람쥐 친구를 만나러 가볼까요?
어디 있죠?
다람쥐야!
아, 저기
단풍이?
계절 감각 없는 단풍나무 박소영 참교육시키기.
정신을 못 차리네. 너 이렇게 살면 돼, 안 돼?
니나 잘해.
똑바로 살아야 해.
반응이라도 하는 듯. 네, 지금 아우성을 치는데.
여기 물도 마시라고. 여기, 네.
아, 바게스가 놓여져 있는데.
예. 자, 고인물.
프레시한데요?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마술. 아, 다 마셨다.
어떠세요?
이게 고인물이라 그런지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았고 정말 꿀맛 같은 오아시스 같네요. 태연 씨가 한번 해보실래요? 레전드 방송.
안녕하세요.
뭐 첫째 공기가 좋죠. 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. 이쪽으로 하면 이제 뭐 와룡공원에 같이 만나거든.
아, 산책할 때 소풍이지. 뭔 소리야. <laughs> 주전부리죠? 이미 네, 방송국원들이 좀 한바탕 해치운 청포도, 반숙 계란, 여러분 사은품으로 알로에 주스 이거 믿겨지십니까? 김밥. 그 밥 먹는데 그거 좀 찍지 마쇼.
아, 아니야.
생각보다 핫플이라 하산.
같이 준비를 해줄게, 여기.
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내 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.